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거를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요 역학수리의 운동량 보존 법칙 실험은 실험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에 개학하고 난 다음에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계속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1-1-24 있죠? 그림 1-1-14, 그림 1-1-24와 같이 선수 AB의 질량은 각각 60kg, 50kg이고 밀기 전 AB의 속도는 각각 4, 2m/s였다고 하자. 이때 A가 B를 밀고 난 후 B의 속도가 만약 5m/s가 되었다면 A 속도는 얼마가 될까라는 게 하나의 문제입니다. 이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운동량 보존 법칙으로 충분히 풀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의 예시니까 선생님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다시 한번 설명하면 밀기 전에는 A는 60kg이고 B는 50kg인데 A는 4m/s, B는 5m/s, 2m/s로 이동하고 있었어요. 같은 방향으로. 그러다가 A가 B를 밉니다. 밀고 나니까 B는 5m/s의 속도로 이동하고 하는데 이때 A의 속도는 얼마가 될 것인가 라는 것이 문제죠. 우리 운동량 보존 법칙을 한번 써볼까요? 운동량 보존 법칙 어떻게 쓴다고 했었죠? 충돌 전에 뭐는? 충돌 전에 운동량의 합은, 각각의 운동량의 합은 충돌 후에 각각의 운동량의 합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봅시다. A의 운동량 한번 써볼까요? MA, 이걸 MA 60이죠? 60 곱하기 4 플러스 B의 운동량은 50 곱하기 2는 그 다음에 A는 몇 킬로그램이죠? 60이죠? 60 곱하기 몰라요? VA 플러스 B는 몇십이죠? 50 곱하기 5네요. 그럼 해볼까요? 그럼 6, 4, 240 플러스 100은 60VA 플러스 250이네요. 이걸 넘겨볼까요? 넘겨보면 얘는 340 마이너스 250은 60VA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거를 계산해보면 VA는 얼마가 나온다? VA는 1.5m/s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렵지 않죠? 그렇죠? 이렇게 운동량 보존 법칙을 쓰면 속도의 변화를 정량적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정량적이라는 것은 수치예요, 수치. 수치. 이 정량적이라는 말과 비슷한 게 정성적이라는 게 있거든요. 정성. 정성적. 정석적은 그냥 수치가 아니에요. 수치 없이 그냥 이러이러할 것이다.
다라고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근데 과학에서는 정성적으로 이야기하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정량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게 과학입니다. 과학. 그러면 이렇게 운동량 법칙은 두 물체가 충돌하는 경우에만 성립을 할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자, 밑에 봅시다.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A와 B가 서로 밀고 있죠. 밀고 있는 그림인데 A하고 B가 서로 각각의 질량 MA, MB가 있고요. 서로 멈춰 있어요. 멈춰 있는 상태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슉 밉니다. 밀면 이런 경우에도 뭐가 성립한다고요? 운동량 보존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한번 써볼까요? 자, 그러면 충돌 전, 즉 미는 전이죠. 서로 미는 전에 운동량 한번 써볼까요? 운동량의 총합 MA 곱하기 A는 멈춰 있으니까 0 플러스 MB 곱하기 0 은 그 다음에 MA 곱하기 VA죠. VA 플러스 MB B 곱하기 VB. 그럼 결국엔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죠? 0은 MAVA 플러스 MB VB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숫자를 한번 넣어볼까요? 얘가 MA가 만약에 60, 60은 넘어갔고 40이라고, 40, 50이라고 50, MA가 50이고요. 그 다음에 MB가 한 55kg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밀었을 때 만약에 VB가 10m per sec, 아 너무 센데? 10이 너무 세고요. 한 2m per sec죠. 2m per sec일 때 과연 VA는 얼마가 될 것인가 라는 게 문제라고 해봅시다. 그럼 넣어볼까요? 여기 넣었으니까 0은 MA가 50이고 VA가 몰라요. 몰라. VA 플러스 MB는 55고 VB가 2죠. 그러면은 0은 50VA 플러스 110이죠. 이걸 계산해 볼까요? 그럼 VA는 마이너스 50분의 110인데 그러면 5분의 10이죠. 11이죠. 미터 per sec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나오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라는 거는 우리가 플러스는 지금 VB를 플러스라고 이야기를 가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반대 방향, 즉 요 왼쪽으로 11 마이너스 5, 5분의 11 미터 per sec로 이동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까 우리 운동 이 속도는 방향도 포함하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가 나오면은 그렇게 해석할 줄 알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서로 분리될 때도 운동량이 보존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분리되는 것만 되는 것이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한 개의 물체가 여러 개로 분리되는 경우에도 성립이 되고요. 물체가 충돌 후 함께 붙어서 운동하는 경우도 성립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개의 물체 여러 개로 분리된다는 것은 처음에 이렇게 하나 물체가 있었어요. 물체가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갑자기 두 개 쪼개져 가지고 하나는 이쪽으로 VA로 가고요. 하나는 어이구, 날아갔네. 어디 갔을까요? 그쵸? 하나는 이렇게 쪼개져 가지고 이쪽으로 가는 VB. 이런 경우에도 성립이 된다는 거죠. 한 개의 물체가 여러 개로 분리되는 건 두 개로 선생님이 분리된다는 걸 이야기를 해서 쓴 거고요. 두 번째는 충돌 후 함께 붙어서 운동하는 경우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두 물체가 있는데 충돌 후에 두 개가 이렇게 붙어서 이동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붙어서 이동하는 경우도 성립을 합니다. 아무튼 다 성립한다는 거예요. 운동량 보존 법칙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5번. 물체 AB가 서로 충돌할 때 AB의 운동량 변화량의 방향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거 공식 선생님이 설명했었죠. 요거 봅시다. 요거. 두 가지 공식을 선생님이 설명했었는데, 빨간 이거 색깔로 해볼까요? 충돌 전에 운동량의 각각의 합은 충돌 후의 운동량의 각각의 합과 같다. 이것을 조금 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표시해 줬었죠. 이게 뭘 의미한다고 했었죠? A의 운동량의 변화량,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B의 운동량의 변화량을 다 합한 게 0이라고 했었죠. 이거랑 같은 거라고 했어요. 얘 두 개 적자를 바꾸면 돼요. 그래서 이 식을 한번 써볼게요. 이 식을 다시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이 식을 A의 운동량의 변화량 델타 PA 플러스 델타 PB, B 운동량의 변화량이 0이죠. 자, 이거를 좀 바꿔볼게요. 델타 PA는 마이너스 델타 PB죠. 자, PA하고 PB의 방향이 어찌입니까? 방향이 반대네요. 방향이 반대네요. 그러니까 물체 A하고 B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방향은 어떤 관계가 있는가라는 게 질문이죠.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서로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서로 반대 방향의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간단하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그렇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공식을 가지고 정확한 수치를 찾아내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밑에 있는 자료실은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한 건데 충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충돌 여러 가지 충돌을 한번 구분 한번 해본 겁니다. 첫 번째, 물체가 충돌할 때 서로 잘 튕기는 경우가 있고요. 잘 튕기는 경우가 있고요. 탱탱볼처럼 잘 튕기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잘 튕기지 않는 경우, 그래서 뭐 돌 같은 건 잘 튕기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러한 충돌 과정에서 이제 과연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라는 게 하나의 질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충돌 과정에서 이제 운동 에너지가 이제 보존되는 충돌을 이제 탄성 충돌이라고 합니다. 충돌 에너지가 보존되는 충돌을 탄성 충돌이라고 해요. 대부분은 보존되지 않습니다. 보존되는 경우는 탄성 충돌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이 탄성 충돌을 한다면 만약에 이러한 특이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충돌 전에 서로 질량이 같은 이 물체가 있어요. 근데 서로 반대 방향으로 서로 미는데 속도가 다르게 밉니다. 속도가 다르게 다가오고 있어요. 근데 충돌을 땅 하잖아요. 그러면은 요 파란색의 속도가, 아니, 파란색, 녹색의 속도가 보라색으로 이동하고요. 그렇죠? 이렇게 지울까요? 이 녹색의 속도가 보라색으로 이동하고요. 그 다음에 요 보라색의 속도가 초록색으로 이동합니다. 어떠한 조건일 때? 에너지가 보존되는 운동을 할 때, 즉 탄성 충돌할 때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것도 이제 공식을 가지고 유도할 수가 있지만 거기까지는 좀 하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탄성 충돌이라고 할 때는 이러한 특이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조건이 뭡니까? 질량이 같을 때예요. 서로 질량이 같은 놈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충돌하고 있을 때 서로의 뭐가 바뀐다? 뭐가 바뀐다? 그쵸? 속도가 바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파란색이 있고요. 파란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 있나요? 오케이, 보라색 있네요. 보라색 있는데, 어이구, 보라색이 이렇게 있거든요. 있는데, 이 보라색이 둘 다 질량이 M이에요. 둘 다 질량이 M이고요. 만약 보라색이 멈춰 있다고 해보자. 보라색이 V가 0이에요. 근데 얘가 초록색이 V가 만약에 2m per sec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딱 충돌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충돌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충돌하면, 자, 충돌을 하면 요 V는 이 V죠. 이 V는 어디로 간다고 했었죠? 보라색으로 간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이 V는 여기로 갑니다.
V로 2m/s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 V는 어디로 간다고 했었죠? 녹색으로 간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V는 얘는 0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순간적으로 멈춰있는 공을 빵 때리잖아요. 동일한 질량의 놈을 빵 때리면 멈춰있는 놈은 오고 있는 물체의 속력으로 변해서 가고요. 오고 있는 놈은 그 자리에 멈춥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당구예요, 당구. 당구공들은 다 질량이 다 같아요. 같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땅 때리면은 치는 놈은 멈춰 있고요. 이 놈 때문에 부딪힌 놈은 처음 그 다가오는 그 물체의 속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의 대표적으로 당구의 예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은 충돌은 충돌 전후에 운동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경우를 무슨 충돌이라고 하냐면 비탄성 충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에요. 대부분이 비탄성 충돌입니다. 그럼 비탄성 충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실된 운동 에너지는 뭐로 바뀌냐면 요 소리나 열과 같은 다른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높은 곳에서 어떤 물체를 떨어뜨린다 했을 때 딱 떨어뜨리면 딱 소리가 나죠. 이 소리 자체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너지들이 요 소리로 변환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다 비탄성 충돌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충돌 후 두 물체가 붙어서 한 덩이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얘를 이제 완전 비탄성 충돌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비탄성은 두 개가 있는데요. 가다가 서로 붙어요. 이렇게 찰흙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얘가 만약에 찰흙이야. 둘 다 찰흙이야. 둘 다 찰흙이면 찰흙이 여기 딱 달라붙어가지고 슉 이렇게 이동하겠죠. 붙어서 이동하겠죠. 찰흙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료실에 있는 여러 가지 충돌의 구분에 대해서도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를 한번 적용해봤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로 과제가 있겠죠. 과제 1페이지 분량으로 정리하는 게 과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